어느 날 동생을 칭찬하는 엄마를 보았습니다. 그런데 그 모습이 너무나도 좋아 보였습니다.
멋있는 우리 아들. 아쉽지만 성적은 20점입니다.
나는 칭찬받을 방법을 고민했습니다. 그리고 엄마에게 말했습니다.
어느 날 아들이 내게 말했습니다.
엄마의 무척 기쁜 표정을 보았습니다.
기뻤습니다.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기대되고 설레었습니다.
그렇게 공부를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시작은 어려웠고 슬슬 공부가 하기 싫어졌습니다. 하루는 잠시 핸드폰을 만지고 있을 때 엄마가 들어왔습니다.
아들의 방문을 열었는데 핸드폰을 가지고 놀고 있었습니다. 그때부터 아들이 다시 20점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
엄마의 잔소리는 늘어갔습니다. 억울했지만 한마디도 할 수 없었습니다.
기대와 관심보다는 부족함이 느껴져 못 미더웠습니다.
내 마음을 말하면 엄마는 더 크게 화를 낼 것 같았습니다.
나를 무시하기 시작한 아들을 향해 내 목소리는 커져갔습니다.
그 뒤로 우린 대화가 없었습니다.
왜 이렇게 되었을까?
내가 하지 못했던 이야기.
내가 하지 못했던 이야기.
솔직하고 담백한 이야기.
6월 28일.
이응노 미술관에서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